Ago와 before의 차이점 함께 보겠습니다. Ago는 현재가 기준입니다. Before는 과거가 기준입니다. 뭐뭐 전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림 볼까요? Ago입니다. Ago는 현재가 기준입니다. 그리고 과거로 돌아가서 일정 기간 돌아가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기준점은 현재, 언급되는 것은 과거가 됩니다. 따라서 ago는 과거 시제와 함께 쓰이게 됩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일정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for two days 혹은 for five years 이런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ago 쓰일 수 없습니다. Before를 한번 볼까요? Before는 이것이 그대로 과거로 흘러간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과거에서 그 이전 일정 시간, 그럼 여기 뭐가 돼요? 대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before는 과거 완료와 쓰입니다. 정리해서 다시 한번 강조한다면 ago는 과거 시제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before는 과거 완료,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Ago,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없으면 쓰일 수 없습니다. 문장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The hotel was closed many years ago. 호텔은 수년 전에 폐쇄되었다. Was closed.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many years 이 표현이 없으면 ago 쓸 수 없어요. Many years ago, 과거 ago. He said he had visited the art gallery three days before. 그가 말했다. 자신이 미술관을 방문했다고. 언제? 삼 일 전에. 수년 전에, 삼 일 전에, 전에는 똑같습니다만 ago는 과거 시제와 쓰입니다. Before는 had visited, 과거 완료와 쓰입니다. 그리고 뭐가 필요하죠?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Three days, many years 이와 같은 일정 시간이 필요하다는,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그런데 before는 혼자서도 쓰입니다. 혼자서 시제와 상관없이 전에, 과거에 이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문장 한번 볼까요?
He has done this sort of work ago. 그는 전에 이와 같은 유형의 일을 했었다. 일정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없죠? Ago는 안 됩니다. 하지만 before는 일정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없어도 혼자서 여러 시제와 함께 시제에 구애받지 않고 쓰일 수 있습니다. 해석은 전에 이렇게 하면 되죠. 전에 이와 같은 유형의 일을 했었다. We had a similar experience before. 우리는 전에 과거에 유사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다. I have met him before. 나는 전에 그를 만난 적이 있었다. Before 항상 과거 완료하고만 쓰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일정 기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없어도 before가 혼자 쓰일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시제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과거가 와도 좋고 현재 완료가 와도 좋습니다. 그냥 막연한 과거를 나타낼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Before는 전치사 혹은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Come and see me tomorrow anytime before five o'clock. 다섯 시 이전 아무 때나 내일 나에게 와서 나를 만나라. Before 다음에 뭐가 왔습니까? five o'clock 명사가 왔습니다. 명사가 왔으니까 before가 전치사로 쓰인 거죠. I will meet him before he leaves here. 그가 이곳을 떠나기 전에 내가 그를 만날 것이다. Before 다음에 뭐가 왔습니까? 주어 동사가 왔습니다. 즉 before가 접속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법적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입니다. He left a few minutes ago before. 그는 수분 전에 떠났다. Left, 과거 시제입니다. A few minutes, 일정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ago. 이 번입니다. I had given alms to the old man. Give alms to, 누구누구에게 적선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나는 전에 그 노인에게 적선했었다. 과거 완료가 왔죠? 그런데 일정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없네요. 막연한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 그렇죠. Before가 있죠.
삼 번입니다. She said she had met him three years ago before. 그녀는 자신이 그를 삼 년 전에 만났었다라고 말했다. 삼 년 전에 일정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네요. 그리고 과거 완료입니다. 그러면 before. 네 번째입니다. He arrived here three hours ago before. 그가 이곳에 세 시간 전에 도착했다. Arrived, 과거입니다. Three, three hours, 일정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죠? 그러면 예, ago가 되겠죠. 오 번입니다. They came to London five years ago before. 그들이 오 년 전에 런던에 왔다. Came, 과거입니다. Five years, 일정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ago. 육 번입니다. I have been here ago before. 나는 전에 이곳에 와본 적이 있었다. 막연한 과거죠. 전에. 이때 쓰는 표현 before. 칠 번입니다. He finished the work a few minutes ago before. 그는 수분 전에 그 일을 끝마쳤다. Finished, 과거입니다. 그리고 a few minutes, 일정 시간이 나와 있죠? 그러면 ago. 팔 번입니다. He went swimming two hours ago before. 그는 두 시간 전에 수영하러 갔다. Went, 과거입니다. Two hours, 일정 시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ago. 구 번입니다. The plane left for Seoul ten minutes ago before. 비행기가 십 분 전에 서울을 향해 떠났다. Left, 과거입니다. 그리고 ten minutes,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있죠? 그러면 ago. 십 번입니다. The lawyer said he had arrived at the court three hours ago before. Lawyer, 변호사죠. Court, 법원, 법정 이 말입니다. 변호사는 자신이 법정에 세 시간 전에 도착했다고 말했다. Had arrived, 과거 완료. 그리고 일정 시간 나타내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면 before.
십일 번입니다. I have never drunk French wine ago before. 나는 전에 프랑스 와인을 마셔본 적이 없었다. 막연한 과거죠? 이때 쓰는 표현 before. 십이 번입니다. I Mister Smith yesterday. 난 어제 미스터 스미스를 만났다. 그런데 그를 나는 오래전에 알고 지내오고 있다. Long before that. 그거 이전 오랫동안 그를 알고 지내고 있다. Before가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The game was played one hour ago before. 그 시합은 한 시간 전에 행해졌다. Was played 과거입니다. 그리고 one hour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죠. 따라서 ago. 십사 번입니다. I have seen him somewhere ago before. Somewhere 어딘가에서. 나는 어딘가에서 그를 본 적이 있다. 과거에 전에 막연한 과거죠. 따라서 before. 십오 번입니다. The war broke out four hundred years ago before. 그 전쟁은 사백 년 전에 발생했다. Break out 발생하다, 발발하다. 시제가 과거 그리고 four hundred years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면 ago. 십육 번입니다. They rented a bike thirty minutes ago before. 그들은 삼십 분 전에 자전거를 임대했다, 빌렸다. Rented 과거입니다. 그리고 thirty minutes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면 ago. 십칠 번입니다. We ate dinner two hours ago before. 우리는 두 시간 전에 저녁을 먹었다. Ate 과거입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죠? two hours. 그러면 ago. 십팔 번입니다. The volcano had erupted ago before he left the island. Volcano 화산이죠. Erupt 분출하다. 즉 화산이 폭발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화산이 폭발했다. 그가 그 섬을 떠나기 전에 화산이 폭발했다. 뭐 하기 전에 뭐가 필요합니까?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접속사 before.